네, 단독 촬영부터 시작합니다. 몇수 아프릴글, 네, 이세돌 씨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손인사, 네. 그리고 서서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역시 네, 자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질 자신이. 자, 그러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아니, 저희 국수님 이쪽으로 오시고 여기 서셔서요. 시선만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뇌를 풀 가동 한번 해볼까요? 데블스 플랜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끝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왼쪽 끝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포즈 한번 왼쪽 끝에도 조금 전에 보여주셨던 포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오셨던 곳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자, 기자님들, 저희가 오늘 열네 분의 단독 촬영에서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출연했고요. 어, 생각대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놀란 부분이 있습니까? 스스로한테?
어, 일단 바둑 외적으로 승부욕을 느껴본 게 어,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고요. 또 어, 새로운 환경에서 뭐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게 정말 정말 어렵고 힘들게만 느껴졌는데 또 어, 지나다 보니까 재밌고 어, 내가 이걸 또 즐기는구나 하는 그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둑과 데블스 플랜 뭐가 더 어렵습니까?
데블스 플랜이 <laughs> 확실히 어렵습니다. <laughs>
확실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저는 사실 그런 부담감은 잘 느끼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은 경험한다고 생각하고 출연을 했고요. 어, 이건 질문의 답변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laughs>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정말 그 세트장부터 들어가면 정말 아, 제작진분들이 정말 어, 심혈을 기울이셨구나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게임 같은 부분도 어, 굉장히 신선했어요. 신선한 그런 것들 덕택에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즐기고 재밌게 즐기고 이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다 같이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도 어, 재밌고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알파고를 이긴 마지막 휴먼, 인간으로서 부담 없으셨나요?
어, 사실 제, 저는 객관적으로 그 능력을 잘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렇게까지 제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어, 그렇게 큰 뭐 그건 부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